오늘의 시사상식 3가지 주워가세요. 첫 번째, 승수효과. 정부가 돈을 쓰면 경제가 몇 배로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1,000억 원을 지급했는데 국민의 소비가 늘어나면서 최종적으로 2천억 원의 경제 효과가 나타났다면 이게 바로 승수효과입니다. 정부 지출이 민간 소비를 활성화하고 경제를 살리는 현상을 말하는 거죠. 두 번째, 오커스, 미국, 영국, 호주가 만든 외교 안보 협의체입니다. 이 세 나라가 정기적으로 만나서 국방, 외교, 첨단 기술을 논의하고 협력을 강화하는 조직인데요. 특히 인도와 태평양 지역에서의 안보 협력이 주요 목표입니다. 세 번째, 트윈데믹. 비슷한 두 개 이상의 감염병이 동시에 유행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대표적인 트윈데믹의 사례는 코로나19와 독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앞으로도 새로운 전염병과 독감이 동시에 퍼질 수 있어서 방역 당국도 주시하고 있습니다. 더 궁금한 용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